어쩌다가 삼 일 연속 근무가 잡혔다. 열두 시간 근무를 삼 일 연속하면 몸이 진짜 힘들다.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열두 시간 일하고 삼십 분 동안 저녁반 간호사에게 리포트 주고 집에 오면 여덟 시. 씻고 뭐 하다 보면 열 시나 열한 시에 잠들어 다음날 다섯 시 반 일어나는 짓을 삼 일 연속 해야 한다. 이젠 몸에 익어서 웬만한 진상 환자가 정말 정신적으로 나를 피폐하게 하지 않는 한 육체적으로 힘든 건 거의 껌이지만 지난 삼 일간 돌본 사람들 중에 한 사람, 나보다 나이가 세 살 많은 여자 환자가 마음에 남는다. 이름은 씨디. 심한 폐렴 증상으로 입원했다. 일 년째 끝없이 재발하는 폐렴과 기관지 질환. 게다가 지난 이 개월간 이십오 파운드나 체중이 줄어버렸다. 항생제를 쓰면 좋아지는 듯하다가 이 주 정도 지나면 다시 발병. 두 가지 가능성이 가장 크게 점쳐졌다. 폐결핵 아니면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치아이브이에 걸렸을 만한 리스크 팩터를 질문했을 때 환자는 모두 부인했다. 생긴 걸로 봐도 또한 엄마를 무척 사랑하는 다섯 아이들을 봐도 그녀는 성실한 엄마 같았다. 가난하지만 육체 노동을 하면서 열심히 사는 여자였다. 이 년 전에는 군인을 만나서 동거 중인데 그 남자는 매일 여자의 병실을 방문하고 아이들과 함께 와서 한참 시간을 보내다가 갔다. 웃음이 선해 보이는 좋은 남자였다. 일단 환자의 동의서를 받아 에이치아이브이 검사를 시작했다. 검사 결과는 며칠 걸려야 나온다. 일단은 폐결핵 쪽에 무게가 실렸다. 사이판 출신이고 지난 오월에 아버지 장례식 때문에 사이판을 다녀왔다. 사이판은 결핵이 만연한 곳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negative airflow room에 입원시켜 격리 치료를 시작했다. 피검사와 객담 검사를 계속 반복했는데 결핵은 아니었다. 그 와중에 폐렴을 일으킨 병원이 뭔지 밝혀내기 위해 객담 검사를 한 결과가 먼저 나왔다. 웬만한 결과는 그냥 컴퓨터에 입력하고 마는데 중요한 내용이나 critical result 같은 경우는 랩에서 담당 간호사에게 직접 전화해서 통보를 하고 기록을 남긴다. 그런데 전화가 왔다. 폐렴의 원인은 Pneumocystis jirovecii, 곰팡이 진균의 일종으로 거의 대부분의 사람의 폐에 기생하는 진균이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를 일으킬 수 없고 면역력이 현저하게 저하된 사람들에게 심한 폐렴을 일으킨다. 성인에게서 이 녀석이 폐렴을 일으켰다면 에이치아이브이 양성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쨌든 확진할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브이 검사 결과를 기다렸고 오늘 결과가 나왔다. 다른 환자를 돌보다가 new order를 주는 곳에 씨디의 차트가 있기에 무심코 new order를 확인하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다. 병원 목사님 협조 요청 오더가 나 있었다. 에이치아이브이 확진으로 인한 환자의 정신적 충격을 위로하기 위한 spiritual care의 일환. 내가 더 놀라서 컴퓨터로 검사 결과를 양성, 확인했는데 정말 양성이었다. 다른 환자를 보러 지나가던 담당의를 붙잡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한 시간을 환자 방에 있었단다. 얼마나 우는지 자기도 울 뻔했다는 거였다.
매정한 닥터들 같으면 한 시간까지 있거나 울 리도 없는데 이 선생님은 상당히 따뜻한 양반이다. 현재 아픈 정도를 보아하니 꽤 진행이 된 상태인데 도대체 언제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됐는지 알 수 없으니 자기 애들도 양성자일 수 있는 상황이 기가 막혀 울고 지금 같이 사는 남자도 감염됐을 수 있으니 그게 기막혀서 울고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자기를 떠날 거라는 두려움에 울고 얼마나 울고 충격을 받는지 자기도 많이 마음이 힘들었다고 하는 거였다. 그래서 이제 상태가 어느 정도 안 좋은지 파악하기 위해 에이치아이브이 viral load와 씨디 쓰리 and 포를 오더한 상황. 그 사실을 알고 나니 나도 마음이 황망스럽고 또 나랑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하다 보니 내가 그 여자 입장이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니 내 마음이 어찌나 무겁고 아픈지. 하늘이 무너졌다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닐까? 그녀의 마음을 내가 과연 어찌할까? 약을 주러 병실에 들어갔다. 뭐라 위로의 말을 해야 하나 무거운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어린 딸이 병상 옆에 앉아있다. 어린 것이 아직은 모르는 상태인 것 같아서 아무런 내색도 안 하고 약만 주고 나왔다. 여자는 많이 울어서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다. 측은했다. 리스크 팩터를 모두 부인했다고 하지만 그녀가 모든 진실을 우리에게 말했다는 보장은 없다. 혈관 주사 같은 건 안 했다고 하고 내 생각에도 그랬을 것 같지는 않다. 얼굴이 예쁘장하고 아이가 다섯이니 아마 성관계에서 감염되지 않았을까 추정할 뿐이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지만 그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오가고 있을까. 예전에 사랑했던 남자들을 하나씩 되짚어보며 그 마음속이 얼마나 지옥 같을까. 지금 사랑하는 그 남자에 대한 염려와 또 그가 자기를 떠날 거라는 두려움에 얼마나 힘겨울까. 그러나 무엇보다도 자기의 어린아이들이 에이치아이브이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또 얼마나 미치도록 엄습할 것인가. 나 또한 자식을 가진 엄마로서 그 부분에까지 생각이 이르면 그야말로 억장이 무너진다는 표현밖에는 떠오르지 않는다. 지금 상태로는 언제 상태가 확 나빠져서 죽을지 모를 정도로 안 좋다는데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자기에게 얼마나 시간이 남았을까 하는 생각들은 또 얼마나 그녀를 힘들게 할 것인가. 안 그래도 이십오 파운드나 살이 빠져서 너무나도 조그맣게 보이는 나보다도 몸집이 작은 그녀를 보며 무거운 마음으로 집에 왔다. 퇴근하는 길 그녀의 동거인과 내 아이가 웃는 얼굴로 병원 문을 들어서고 있었다. 사랑하는 여인과 엄마를 만나러.